같은 색소라도 다른 결과가 나옵니다. 사람마다 조금씩 다르게 보입니다. 그래서 아무래도 피부가 워낙 하얗고 투명한 분들은. 안녕하세요, 모텐셜의원 이인재 원장입니다. 흑채와 두피 문신은 어떻게 같고 또 다를까요? 공통점부터 말씀드리면 목적과 원리가 같습니다. 탈모로 고민인 부위를 커버한다라는 목적에서는 같고요. 모발 사이사이 비쳐 보이는 두피의 밝은 부분을 모발 색에 가깝도록 어둡게 만들어서 모발이 풍성해 보이는 착시 효과를 준다는 작용 원리 면에서 같습니다. 그렇다면 차이점은 어떻게 될까요? 첫 번째로 흑채는 일시적이지만 두피 문신은 영구적입니다. 두피 문신도 시간이 지나면서 조금씩 흐려지지만 자연스러운 경과에 의해서 우리가 레이저로 지우지 않는다면 완전히 없어지진 않습니다. 두 번째로 흑채는 두피 표면에 그냥 흑채 입자를 얹어 놓는 것이기 때문에 누가 쓰든 흑채 고유의 색깔로 보이지만 두피 문신은 어떤 사람이 받느냐에 따라서 같은 색소라도 다른 결과가 나옵니다. 시술 당일은 두피 문신도 흑채랑 똑같습니다. 피부의 가장 바깥쪽 표면으로부터 진피 상부까지 색소가 묻어있기 때문에 시술한 점 하나하나가 색소 고유의 색으로 보이지만 사에서 육 주간의 각질화 과정을 거치면서 표피층의 색소가 전부 탈락되게 되면 더 이상 색소가 남아있지 않는 표피층을 두고 그 너머에 있는 진피층에 남은 색소만을 보게 됩니다. 그리고 영 점이 아예 흰색이라고 생각을 해보시고 십 점이 가장 검은색이라고 한번 가정을 해보겠습니다. 우리가 십 점짜리 제일 검은색으로 시술을 했다고 하더라도 표피층을 투과해서 보게 되는 진피층의 색소는 우리가 알던 그 십 점짜리 검은색 색소로는 보이지 않습니다. 우리가 사물을 볼 때 색을 인지하는 것은 그 사물이 반사한 빛을 시신경이 받아들이기 때문인데요. 십 점짜리 검은색은 모든 파장의 가시광선을 흡수하기 때문에 반사되어 우리 시신경에 도달하는 빛이 없어 검은색으로 보이지만 피부 안쪽 진피층에 있는 색소엔 빛이 있는 그대로 다 도달해서 그 검은 색소에 흡수되지 못하고 피부를 투과해 들어가는 과정에서 파장이 짧은 빛부터 피부 얕은 곳에서 반사되어 그 반사된 빛들은 우리 눈이 색으로 인지하게 됩니다. 푸른 빛이 가장 파장이 짧기 때문에 표피로부터 반사되는 양이 많고 그래서 피부 안쪽에 있는 색소는 쉽게 푸른 빛을 띠는 것처럼 보이게 되는 것입니다. 또 한 가지 이유는 표피의 멜라닌 색소 때문인데요. 사람마다 피부색이 다른 이유는 표피에 있는 멜라닌의 영향을 받기 때문입니다. 진피에 남은 색소는 이 표피 색의 보정을 받아서 사람마다 조금씩 다르게 보입니다. 그래서 아무래도 피부가 워낙 하얗고 투명한 분들은 색소가 좀 푸른빛으로 보이기가 쉽고 원래 좀 어두운 톤의 피부를 가진 분들은 약간 어두운 표피톤의 보정을 받아서 좀 더 검은색에 가깝게 인지가 됩니다. 그래서 피부가 하얀 분들의 시술은 더 까다롭고 주의해서 진행을 해야 합니다. 정리하자면 이렇습니다. 흑채와 두피 문신 색소가 같은 십 점짜리 검은색이라고 한다면 흑채는 누가 쓰든 십 점으로 보이지만 두피 문신은 당일엔 십 점, 사에서 육 주 후엔 사람마다 다르게 보입니다. 그래서 흑채만큼 진한 검은색으로 남지 않을 가능성이 높습니다.